생각이 현실이 된다. 예, 안녕하세요. 유월 삼십일 월요일, 오늘 코스피는 영 점 오 퍼센트 상승으로 시작하네요. 이번 주. 그다음 코스닥은 영 점 영일 퍼센트 하락입니다. 예, 오늘 뭐 코스피에서 일곱 주체가 산 종목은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예, 이노베이션 같은 경우에는 네, 딱 이때 연기금 나가기 시작하잖아요. 이때부터 계속 하향이었어요. 계속 하향인데 최근에 다시 뭐가 들어왔는데, 저는 일단 실적 전망치는 돌아오지 않았어요. 그 상향이 되진 않았는데, 제가 느끼기엔 그냥 이슈로 올라가는 거 아닌가 싶어요. 저는 그 찾아보질 않아요. 뭐 오로지 뭐 실적 전망 보기 때문에 뭐 올라가도 보지는 않습니다. 제가 생각, 제가 생각하기로는 에스케이온 뭐 뛰어내는 거 아닌가요? 뭐 공시에 뭐 탑오빈 출자 뭐 이런 거 옛날에 보니까 있던데, 저는 그런 걸로 올라가는 것 같아요. 뭐 이슈로 실적 전망은 아직 돌아오지 않았다. 그다음 삼성 에스디아이, 작년부터 지금 전망이 계속 내려오고 있어요. 아니 또 돌려 세우는 건 없고, 아마 이노베이션이 또 올라가면서 이차전지 섹터에 영향을 주지 않았나 싶어요. 엔솔 같은 경우도 오늘 상승을 했던데, 엔솔이 같은 경우에는 또 칠월 초에 실적 발표가 있긴 해요. 그나마 엔솔이가 어, 전망이 좀 하향하다가 뭐 이런 식이긴 해요. 예. 많이 내려올 만큼 내려온 거라고 보여지는 것 같아요. 그 전망이. 그럼 이제 뭐다? 예, 그럴 때는 이제 올라가는 일만 남았다. 시작점이다, 올라가기. <laughs> 예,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그렇습니다. 오늘 그리고 어, 크게 많이 담지는 않은 것 같아요. 금토가 많이 샀네. 예, 저는 아직 전망이 이차전지 아직 전망이 안 돌아와서 어, 딱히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포스코 인터 같은 경우에는 예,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월까지는 어, 계속 떨어졌었어요. 그러다가 조금 올랐다가 예, 다시 이런 식으로 박스, 전망도 박스, 박스예요. 예. 예, 그나마 지금 외인이 어, 연기금이 계속 유지를 하고 있네요. 보니까 여기는, 여기는 주주환원이 괜찮거든요. 그러니까 이차전지가 묶여서 그러지 어, 기업 자체로 오면은 괜찮다. 오늘 뭐 기관이 많이 샀네요. 연기금이 삼십억, 투신 십이억. 코스닥에서는 엘엔씨바이오, 이 종목은 제가 추적을 해요. 이게 구월 이십오일 날, 작년 구월 오십 밸류업 지수에 이 종목이 추가가 됐었거든요. 저는 의아해 했어요. 이 바이오주가 과연 기업 가치 이거 뭐 주주환원을 할 수 있을까? 예. 근데 뭐 올 삼월에 어, 기업 가치 제고 계획 공시도 했고, 그리고 이십삼일 날 저번, 저번 주 월요일 날에 또 자사주 매입 공시도 하긴 하더라고요. 예, 삼월 이십팔일 날 기업가치 제고 내용은 뭐 자사주 매입, 자사주 소각을 확대하겠다, 뭐 이런 거거든요.
거의 뭐 한 삼월, 칠월, 사월달 이때부터 계속 또 들어왔네요. 뭐 실적 전망은 안, 뭐 없어서 모르겠지만 뭐 주주환원 자체로 들어온 것 같아요, 느낌이. 그 다음 이제 코스피에서 여섯 주체가 산 거는 비지에프 리테일. 예, 비지에프 리테일도 어, 작년부터 계속 하향이었어요. 그러다가 예, 이런 구간에서 약간 좀 전망이 박스박스예요. 예, 조금씩 올라갔다 내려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예, 이런 식으로. 그렇지만 이런 주식은 또 주주환원만 잘해주면은 어차피 이런, 어, 크게 성장 안 하는 기업들은 이제 주주환원이 중요하니까 그걸 보고 들어가는 거 아닐까요? 어, 오늘 들어온 종목도 보면은 좀 그런 성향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에스케이가스 마찬가지고, 뭐 이거 에스오일도 기업가치 재고 있는 거고, 뭐 이런 식으로 보면 미스터홀딩스도 최근에 자사주 매입했고, 오리온도 마찬가지고, 하이트진로도 마찬가지고, 현대엘리베이터도 마찬가지고, 이런 쪽은 뭐 큰 사업, 크게 성장하는 사업 아니잖아요. 결국엔 얘는 주주환원 보고 들어간 거니까 하나 화금지도 마찬가지고, 뭐 이런 식으로 들어온 것 같아요. 이, 이런 종목은. 미포 같은 경우에는 저번 주 한 상향이 한 세 번 정도 됐죠. <laughs> 세 번? 네 번? 예, 많이 됐어요. 미포만. 현대중공업도 한 번 됐나? 예. 조선 쪽은 원래부터 계속 우상향 그리고 있어요, 이 전망이. 그리고 현대일렉, 그 다음에 엘에스일렉. 예, 현대일렉이 그 이것도 저번에 예, 보여드린 것 같은데 사월 이십사일부터 이때부터 지금 상향이 됐었거든요. 엘에스도 마찬가지로 그러니까 좀 크게 됐어요. 그 전망치 상향이. 그냥 똑같이 싶은데, 예, 비슷할 거예요. 사월 이십사일, 예, 이때부터, 예, 상향이 되기 시작했고, 그걸 반영하는 돈이 들어왔죠. 그럼 주가는 어느 정도 그 전망을 보고, 어, 달려가는 거죠. 그 다음에 에스케이가스도 마찬가지고. 근데 가스는 오월 말부터 좀 하향이긴 해요. 그전에는 조금 올라가다가 이것도 뭐 주주하는 그런 게 있으니까 어차피 에스오일도 마찬가지고, 에스오일도 뭐 계속 하향이긴 합니다. <laughs> 그 다음에 이제 가온전선은 전망이 잘 안 바뀌는데 좀 박스긴 해요. 이 전선 쪽이 대한전선하고 가온전선 쪽은 크게 안 변해요. 이쪽도. 예. 어차피 이런 쪽은 앞에 있는 뭐 변압기나 전력 설비가 가면은 뭐 같이 가는 거겠죠. 다음 넷마블 같은 경우에도 또 최근에 나왔었죠. 이 친구도 유월 십구일 날에 상향이 됐어요. 제가 좀 뒤늦게 추적했어요. 이 게임주가 많아서. 하여간 그때부터 상향이었다. 한 이쯤에 되겠네요. 이, 이쯤에서 상향이 되었었다. 예. 그 다음에 지금 요즘에 아이티 서비스, 소프트웨어, 게임 쪽 막 이런 쪽이 움직였으니까 이쪽에 평가를 받겠죠. 예. 달바글로벌도 오늘 뭐 화장품 쪽에 가니까, 아, 그리고 이 기업은 뭐 상장한 지 얼마 안 됐던데, 그때 처음에 예전에 책을 나왔을 때, 예, 그때도 보니까 이 재무가 좋더라고요. 이 어, 참 많이 벌더라고요. <laughs> 나는 공모주는 잘 안 봤는데 좀 봤으면 진작에 제가 또 공략을 했을 건데, 예, 좀 많이 올라왔을 거예요. 그 다음 대한전선도 뭐 안 변해요. 음, 전망이 잘 안 변해. 그다음 미스터홀딩스도 얘는 마찬가지로 계속 하향하다가 아직도 하향 중이긴 해요. 근데 이 최근에 또 주주환원 했죠. 올해 요번 며칠 전에도 나왔었죠. 올해 한 천칠백억 정도는, 천오백억? 천칠백억 정도는 할 거예요. 일단 실적 전망치는 아직 돌아오지 않았다. 삼성물산도 아직 이 전망이 안 좋아요. 건설 쪽 중에. <laughs> 그 다음에 이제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오랜만에 나온 것 같은데, 이 기업은 오월 이십구일부터 상향이긴 해요. 오월 이십구일. 예, 오월 이십구일 이때부터 어, 계속 상향을 하고 있어요. 상향 유지 중이고, 뭐 주가는 올랐다가 좀 빠지긴 했네요. 음, 전망치 자체는 그래도 아직 상향 유지 중이긴 해요. 그 다음에 에이피엘은 말할 것도 없죠. 에이피알은 예, 이월 달부터 계속 상향이에요. <laughs> 그러다가 일 분기 실적 발표하고 엄청 크게 또 상향이 됐어요. 그리고 그 이후에도 계속 상향 유지고 상향되고 있었어요. 다음 오리온도 그렇게 실적이 어, 사월부터 올랐다가 열에 조금 조금씩 내려왔다가 지금은 또 박스를 치고 있어요. 이 전망 자체가. 그리고 크래프톤, 크래프톤은 작년부터 계속 우상향하다가 한 오월 들어가지고 열에 솔솔솔솔솔 전망이 좀 내려오긴 했어요. 마지막도 좀 내려왔어요. 유월에 한 네다섯 번은 하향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파라도 계속 상향, 우상향 중이에요. 그 다음에 하금지는 제가 추적을 안 해가지고, 어, 엊그젠가 뭐 원래 제가 금융주도 좀 많아가지고 등록을 했는데 뭐 변한 건 없고, 하이트진로는 어, 하진 않지만, 예, 오늘 뭐 약간 좀 이런 고배당주도 주주환원 관련된 종목도 산 것 같더라고요. 쌍끌도 보니까. 그 다음에 한가공도 전망 자체는 한국전력이랑 다르게 한가공은 좀 하향이에요. 예, 작년에 이렇게 상향이 됐다가 내려오곤 있어요. 그래도 유월 십삼일 날 소폭 상향이긴 합니다. 이 구간은 계속 하향이었다가 유월 십삼일 날, 유월 십삼일 날 여기서 상향이 한번 되긴 했었어요. 어, 뭐 이거 피레침이 서 있네요. 유월 이십오일. <laughs> 어, 외인이 났네요. 예, 이, 이, 이건 제가 뭐 보진 않았지만, 예, 이런 식으로, 어, 이렇게 피레침이 나왔잖아요. 야, 어떻게 보면 안 좋게 해석하면 안 좋, 안 좋은데, 어, 이런 식으로 또 수급이 원래 있는 종목이잖아요. 이 종목이. 예. 그리고 십삼일날 상향이 됐잖아요. 그러면 이게 꼬리가 나왔다. 예. 그리고, 어, 이 라인은 또 넘어갈 수도 있을 수도 있어요. 이 전망치가 안 변한다면. <laughs> 예. 저는 한 번씩 그렇게 공략을 하긴 하죠. 한전 케이피에스. 한전 케이피에스는 이때 오월 이십칠일 날부터 한 세 번 정도, 유월 말까지 한 세 번 정도 상향되긴 했어요. 결국 한 며칠 기다리니까, 예, 연기금이 크게 반영하면서 들어왔네요.
예, 계속 샀네요. 근데 뭐 금액이 그리 크진 않네요. 예, 시총이가 이조 칠천억인데 어, 육천오백억, 천삼백억. 하루로 치면 엄청 좀 작은 편이죠. 예, 기간이 되게 적게 샀네. 그다음 현대엘리베이터는 제가 추적을 안 하고, 매나 저런 쪽이죠. 경기방어주 쪽, 뭐 그다음 배당 많이 주는 쪽, 밸류업 관련 쪽. 예. 저희 나라, 저희 나라가 글로벌로 따지면은 좀 낮긴 낮잖아요. 이 주주환원율도 낮다 보니까, 예, 평가 자체도 좀 낮죠. 피이알이나 피비알이나. 그리고 코스닥에서 루닛, 루닛도 제가 추적을 하는데 작년부터 계단식으로 계속 하향이긴 해요. 어, 뭐 또 갑자기 소프트웨어라서 들어왔나? 뭐 에이아이? 최근에 연기금하고 좀 들어오네요. 적자가 좀 심하긴 하거든요. 계속 하향이 돼서 어느 정도 만약에 이 수급이 어, 일 분기 실적이, 어, 이 분기 실적이 어, 이 예상치 내려온 하향치만큼을 넘어서서 이렇게 들어온 건가? 예. 근데 이렇게 예상치가 있잖아요. 이렇게 계속 하향되다가 예상치가 넘어주면은 그 이 돈들도 이 기업을 믿고 이렇게 계속 가는데, 여기서 이 예상치를 더 못하면 또 거꾸로질 거예요. <laughs> 예. 그래서 예상치를 상회를 하느냐, 왜냐 예상치대로 주가가 따라오고 있는데 그거만큼 못하면, 예, 더 꼬꾸라지죠, 하락이. 그러니까 무조건 잘 나온다 생각하고, 어, 주식을 임해야 되겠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 다음 비에이치아이, 예, 이 친구도 작년부터 작년 칠클 나오고도 계속 상향이에요. 그 전망 자체가 엄청 셉니다. 예. 주가도 많이 올라왔고, 실리콘투 같은 경우도, 예, 일 분기 실적 발표 이후에 엄청나게 상향되고, 예, 요 끝에는 살짝 하향이긴 한데 뭐 올라온 만큼도 아니고, 예, 그렇습니다. 오늘은 화장품 섹터의 턴이 돌아왔었죠. <laughs> 실콘투는 수급 한번 볼까요? 오늘? 오늘 외인이 엄청 많이 샀네요. 이백육십육억, 예, 기관도 백칠십구억. 예, 우리 저 메로나님이 매일 이제 실리콘투 <laughs> 외치고 계시죠. 예, 내일 수출입 통계가 나오는데, 어, 뭐 수급이나 주가 보면은 뭐 잘 나온 건 당연한 거 아닌가 싶어요. 그 다음에 이제 일 분기 실, 이 분기 실적이 한 팔월에 나오겠죠. 팔월에 한 두, 둘째 주, 셋째 주에 나올 텐데, 그 전에 나올라나? 예, 보통 그 정도 나오고 싶은데, 또 뭐 실적도 잘 나온다고 봐야 되겠죠. 예, 이제 일 분기, 이 분, 일 분기 상향 이후에 계속 전망도 크게 상향이 되면서 어느 정도 우상향을 그리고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심텍이, 심텍이는 삼월 오일 날, 삼월 오일 날부터 이렇게 상향이 되기 시작했어요. 삼월 오일, 아, 이때부터 상향이 계속되고 유지를 하고 있어요. 계속 이십사 년부터는 계속 떨어지다가, 예, 어느 정도 이런 식으로, 어, 차트도 비슷할걸요. 예, 계속 떨어지다가, 예, 이런 식으로 이 방, 이, 이 흐름이 그래요. 이 전망치도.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오늘 뭐 한번 들어갔죠. <laughs> 제가 피씨비 쪽은 없거든요. 저는 기술주가 어, 지금 다른 종목은 다른 섹터나 이런 쪽은 올라간 게 너무 많아요. 그래서 신규로 들어가기에는 제가 좀 그렇고, 그나마 이제 출발하는 말? <laughs> 그럴 것 같은 말? 그래서 저는 오늘 뭐 심텍이를 좀 들어갔습니다. 오늘 뭐 외인 얼마 안 샀는데, 외인은 지금 기술주를 과감하게 담지는 않아요. 공격적으로 안 담아요. 어, 공격적으로 안 담지만, 예, 저는 결국에는 이제 우리나라 기술주를 담아야 저희 나라 코스피 지수가 이제 올라가는 건 맞잖아요. 저희가 은근히 코스피 코스닥에 기술주가 많아요. 시총 높은 것들이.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에스엔에스텍. 그리고 에스엔에스텍, 에스엔에스텍은, 예, 제가 지금, 음, 노리는 게 지금 반도체 소재 쪽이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계속 제가 사, 사 모으고 있어요. 제가 지금 신규로는 잘 안 들어가고 좀 있는 종목은 좀 몇 개를 정리를 하고, 어, 지금 반도체 쪽에 저는 소재 쪽에 계속 이렇게 불타기를 하고 있어요. 올라가는 쪽에. 왜냐면 다른 쪽이 너무 많이 올라서 저는 요렇게 로우 리스크를 원하기 때문에. <laughs> 그리고 전망치 자체는 없지만, 예, 이전에 영상에 보여드렸다시피 저는 십이월에 이제 공장 간다고, 공장 가동하고 이십육 년에 어, 제대로 또 매출이 또 찍히고 할 것 같아서, 어, 모아는 가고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잉글우드랩, 이것도 제가 종목을 추적하고 있진 않지만, 예, 오늘 화장품 턴이어서, 어, 이 기업은 잘 모르겠네요. 아, 하이록코리아 같은 경우도 조선기자재인데 이 친구도 작년부터 이렇게 우상향 하다가 올해 총가 이 전망이 없어져 버렸어요. 예, 뭐 때문인지 모르겠어요. 이 전망이 엉터리여서 이 애널리스트를 뺐는지, 정말로 좋은데 뭐 안 나쁘게 해서 뺐던지, 뭐 너무 안 좋은데 높게 잡아서 그런, 그런 이유는 모르지만 일단 전망치 자체는 없어요. 근데 오늘 조선기자재도 좀 같긴 같죠. 예, 끝으로 생각이 현실이 된다 입니다. 예, 감사합니다.